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비상계엄이라니 하도 기가 막히게 한마디 했더니 공산화를 막기 위해 계엄한 건데 아무것도 모르면 입 닥치라고 댓글을 달았네요. 아무도 안 다쳤는데 무슨 내란이냐고도 합니다. 세뇌가 되어 북한처럼 되어갑니다. 국회의원이고 판사고 누구든지 미운 놈은 다 잡아다 고문하고 죽이겠다는 놈. 그런 미친 새끼를 구속하겠다는 법원을 공격하고 영장 판사를 잡으러 다니는 세상. 전두환 학살범의 아들놈이 탱크로 혼자 쓸어버리자는 세상. 이건 미친 세상 아닌가요? 김정은 보고 감격해서 발광을 하는 북한 사람들, 우리 모두 비웃었지요? 굶어 죽으면서도 수령님께 목숨 바친다는 북한 사람들, 우리 모두 미쳤다고 했지요? 한국 꼬라지 보세요. 북한보다 나은 게 있나요? 정적 죽이려는 서그레 보고 발광들 하네요. 미친년 하나랑 미친 새끼 하나가 접수하니 멀쩡하던 나라가 모두 미쳐갑니다.